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스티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스티팜 주가 지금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저점에서 현재 강하게 이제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이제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먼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칠월 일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수주잔고 역대 최고치 달성 상반기 올리고 공급계약 아홉 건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 합니다. 더보기 누르시고 그다음에 샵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동사 에스티팜이 올해 상반기에만 총 아홉 건의 올리고 뉴클레오타이드, 즉 올리고 원료의약품 공급계약을 따내는 등 성과를 올리며 수주잔고 사천사백억 원을 돌파했다. 이미 상반기 지난해 연말 기준 수주잔고를 약 구십일 퍼센트 규모로 넘어서면서 올해 역대 최고 수주잔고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업계에 따르면 동사는 지난달 삼십일 공개한 미국 바이오 기업 두 곳과의 올리고 원료의약품 공급계약 약 이백사십구억 원 규모의 건을 합해 올해 상반기 기준 올리고 원료의약품 공급 계약을 어, 약 여덟 건 올리고 신약 위탁 개발 생산, 즉 씨디엠오 계약 한 건 등까지 합하며 총 아홉 건의, 아홉 건의 수주를 올리고 관련 수주 성과를 냈다. 동사의 상반기 기준 수주 잔고는 총 수주액 중 현재 미판매분에 해당하는 금액은 자, 저분자 합성약 원료의약품을 포함한 총 사천사백삼십사억 원을 달성한 상태이다. 일 분기에만 삼천오백억 원을 넘어섰다. 에스티팜 수주잔고는 지난해 말 대비 올해 상반기 구십일 퍼센트 급증했다. 수주잔고는 기업의 장기 계약과 연관되기 때문에 그 규모에 따라 잠재 매출과 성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이제 저점을 만들면서 현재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저점 끌어올리고 있고 고점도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현재 상승 우상향 채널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지받고, 자, 저항받고, 다시 지지받고, 저항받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오면 또 저항받는 이런 식으로 계속 우상향 채널을 현재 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선 사고 고점에 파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자, 구 점 육 퍼센트 상하게 상승하면서 팔만 사천이백 원에 마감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팔만 육천 원, 그 위에 팔만 팔천 원, 구만 이천 원, 구만 육천 원, 십만 원, 십만 칠천 원, 십일만 이천 원, 십일만 칠천 원과 됐습니다. 십일만 칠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팔만 원, 그 밑에 칠만 삼천 원과 칠만 천 원, 육만 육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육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십만 오천 주 사기는 했지만은 현재 외국인은 기조상으로는 순매도 기조가 되겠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십일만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 최근에 조금씩 팔고 있고 보험은 사고 있고 투시는 최근에 조금 트레이딩 관점 연기금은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현재 최근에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현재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더라도 한 달 전에 백일만 주에서 최근에 백팔만 주까지 한 달 사이에 칠만 주 증가했습니다. 뭐 그렇게 큰 폭의 대차거래 증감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만 주 증가하긴 했지만은 뭐 그렇게 대규모는 아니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한 달 사이에 대차적으로, 어, 디, 디, 에, 전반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은 사 거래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 공격적으로 현재 공매도는 들어오지 않고 있다. 예, 공매도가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차거래도 거의 변함없고 공매도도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는 어느 정도 신경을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삼 점 삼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이 현재 동아쏘시오홀딩에서 삼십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동아쏘시오홀딩에서 삼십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작년도에 이천칠백억 원대에서 올해 삼천이백억, 내년 삼천구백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작년에 이백칠십억 원대에서 올해 사백삼십억 원대, 내년도 육백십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십억 원대, 이 분기 때 삼십억 원대 적자전 됐고, 삼 분기 때 육십억 원대 흑자전환, 사 분기 때 상당히 잘 나왔네요. 이백이십억 원대 작년에 실적이 나왔습니다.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구억 대비 올해 십억 원, 작년에 조금 주춤했습니다. 이 분기는 작년에 삼십일억 적자 대비 올해 육십이억 흑자 전환, 삼 분기 작년에 육십일억 원 대비 올해 구십칠억 원, 사 분기 작년에 이백이십팔억 원 대비 올해 이백팔십억. 그러니까 이 분기부터는 계속 꾸준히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현재 저점권에서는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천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십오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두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이천육백십 원, 비피에스는 이만 팔천사백삼십칠 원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이천칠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팔만 사천 원대입니다. 열 배면 이천칠백 원이죠. 현재 피이알 한 삼십 배 정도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절대적인 구간 같은 경우 현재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가 적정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동사 같은 경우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 에, 바이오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에스티팜 오늘 종가 팔만 사천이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들하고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도가 기조가 에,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외국인이 현재 순매도 하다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돌아서게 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순매도 기조가 그대로 현재 계속 발목을 잡을지 향후에 트레이딩이나 순매수로 전환되면서 강하게 상승으로 전환될지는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팔만 원대가 되겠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도 단가는 칠만 구천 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무 건전성 점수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 되겠습니다. 자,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 백십이 점 사가 되겠습니다. 백십일 점, 백십이 점 사 점수이기 때문에 현재 포인트상은 베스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는 관점 같은 경우는 자, 부채 비율 대 유보율이 자, 십 이상이면 베스트입니다. 십에서 오 점 영까지는 good이 되겠고요. 좋다, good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점 영에서 일 점 영까지는 워, 에, 노멀입니다. 일반적인 보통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 미만 같은 경우는 worst, 다소 안 좋다, 재무건전성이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동사는 부채 비율 대 유보율이 백십이 점 사입니다. 상당히 재무건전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수주잔고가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올리고 공급 계약을 아홉 건 체결했고요. 제이 올리고당 capa 증설로 인해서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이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일 점 이, 사십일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현재 수급이 조금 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영역이 충분히 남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가는 일 차 구만 이천 원이 되겠고요. 이 차는 십만 칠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칠만 삼천 원과 육만 육천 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에스티팜, 자, 실적 같은 경우는 현재 신약 에이피아이에서 육십칠 퍼센트, generic 에이피아이에서 이십이 퍼센트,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약과 generic이 되게 합하게 되면 대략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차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아, 이십오 년도네요. 올해 이십오 년도 일월 삼일 날 만 칠천 주 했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도 현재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차례 이상. 자, 그러니까 열 차례 이상 했고 대략적으로 한 이십만 주, 삼십만 주 내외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동사 같은 경우는 부채비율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천팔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상태가 됐습니다. 어, 추가적인 작년과 올해 보게 되면 십이 전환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은 일부 조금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하지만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대상사 같은 경우는 현재 씨알오를 하고 있는 자회사, 그리고 연구개발하고 있는 현재 미국과 그다음에 에, 에, 다른 데도 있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스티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